예, 이제 세 번째 배색실을 연결을 했는데요. 그러면 이 배색한 실로 짧은뜨기를 한 단 떠주시는데요. 이 실 끝을 아까처럼 같이 마무리 지으면서 떠갈 거예요. 네, 이렇게 같이 감아주신 다음 이 실은 이제 자를게요. 계속해서 짧은뜨기 해나가 주시면 돼요. 네, 처음 코로 돌아와서 빼뜨기로 단을 마무리했어요. 자, 이제부터 한길 긴뜨기로 떠줄 건데요. 기둥코 세 코 잡아주시고요. 실을 감아서 한길 긴뜨기 해주실 거예요. 그런데 이때 다섯 코에 한 코씩 코 늘이기를 하면서 갈 거예요. 자, 기둥코까지 다섯 코를 떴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째 코에서는 코 늘이기를 해주기 위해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코도 똑같이 한길긴뜨기 다섯 코마다 한 번씩 코 늘이기를 하면서 한길긴뜨기를 쭉 한 단 떠나갈 거예요.
네, 이번에 다섯 번째 코에서 또 한번 한길긴뜨기. 그래서 같은 코에 두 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서 코 늘리기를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이번에 또 다섯 번째 코예요. 그러면 여기서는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번에 또 다섯 번째 코니까 한길긴뜨기를 같은 코에 두 개 해주신 다음, 네, 시작코로 돌아왔으면 시작코에 빼뜨기로 연결. 네, 이렇게 한길긴뜨기 한 단을 떠왔습니다. 그러면 한 단 더 한길긴뜨기 할 거예요. 기둥코 세 개 잡아주시고요. 네, 이번 단도 다섯 코에 한 번씩 코 늘리기 하면서 한길긴뜨기를 한 단 떠주세요. 네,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 두 개 해서 코 늘리기 하나 하고, 그 다음부터 한길긴뜨기 하나씩.
네, 이번에 다섯 번째 코예요. 여기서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서 코 늘이기 하나 해주시고요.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씩 또 해나가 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시작으로 돌아왔으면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고요. 자, 이번 단은도 한길긴뜨기를 하시는데 이번 단부터는 코 줄이기를 할 거예요. 다섯 코마다 한 번씩 코 줄이기를 하면서 한길긴뜨기를 두 단 더 뜨고 치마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코예요. 여기서 코 줄이기를 하는데 방법은요. 코를 하나 잡고 그 다음 코도 하나 잡은 다음 세 개를 한꺼번에 한번 빼주시고 그 다음 두 개의 코가 남으면 그 두 개의 코를 한 번에 빼주시면 코를 줄이면서 한길긴뜨기 한 거예요. 다섯 코마다 한 번씩 코 줄이기 하면서 한길긴뜨기 한 단 떠주시면 떠갈 거예요. 자, 이번에도 코 줄이기를 한번 해야 돼요. 다섯 번째 코니까요. 실을 한번 감고 코를 잡고 그 다음 코에서도 또 한번 코를 잡은 다음 한꺼번에 세 개를 빼주고 그 다음 나머지 두 개를 빼주면 코 줄이면서 한길긴뜨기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다섯 코마다 한 코씩 줄여가면서 한길긴뜨기를 쭉 두 단 떠오겠습니다. 다섯 코마다 한 코씩 코 줄이기를 하면서 한길긴뜨기를 두 단 떠와서 이제 처음 코로 돌아왔어요. 여기서 빼뜨기로 이어주시고요. 이제 실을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. 빼뜨기 두 코 더 한 다음 실을 잘라서 정리하겠습니다.
네, 원피스가 마무리됐어요. 인형의 원피스가 완성이 됐습니다. 옷을 갈아입혀 줘 봤는데요. 청순한 이미지의 인형이 완성이 됐습니다.